국민의힘 장동혁 대표는 정부가 서울 전역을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고 주택담보대출 한도를 줄이는 내용 등이 담긴 부동산 대책을 발표하자 청년 서민 죽이기 대책이자 주택 완박이라고 비판했습니다. 15일 장 대표는 국회에서 기자간담회를 열고 문재인 정권 시즌2, 집값 폭등 시즌2로 규정하면서 좋은 집에 살고 싶은 국민의 꿈이 왜 투기이고 내 집 마련을 위한 서민의 노력이 왜 비난받아야 하느냐고 말했습니다. 그는 좌파 정권만 들어서면 집값이 들썩이고 좌파 정권이 대책을 발표할 때마다 부동산 가격이 오를 것이란 확신만 심어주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부동산 시장을 경제의 한 축이 아니라 폭탄 돌리기로 생각하는 좌파 정권의 삐뚤어진 인식이 문제의 핵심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장 대표는 다음은 세제를 개편하고 보유세를 대폭 올려 내 집 마련의 꿈을 포기할 때까지 국민을 옥죄는 것이다며 집값 폭등과 주거 불안정에 피눈물 흘리는 것은 결국 청년과 서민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근본 대책은 민간 중심의 주택 공급 확대라며 재건축 재개발 규제를 완화하고 청년 서민 중산층을 위한 금융 세제 지원을 강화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지금까지 위클리오늘 정치부 이연숙 기자였습니다.